그리마마TV. 안녕 친구들! 오늘은 물속에 사는 컬렉타피규어 친구들을 찾아서 그림으로 그려볼 거예요. 고대 생물부터 공룡과 동물들까지 모두 모두 만나보아요. 고고싱! 펄럭펄럭 날개가 아주 큰 만타가오리예요. 엄마 만타가오리와 같이 있으니 아기 만타가오리가 정말 작아 보이네요. 아유 귀여워. 까꿍. 이렇게 만타가오리도 그려볼게요. 아기 가오리와 엄마 가오리 사이좋게 나란히 그려줘야지. 북극 북극 북극고래 북극 북극 헤이 헤이. 어? 엄마가 어디 갔지? 여기 있지. 엄마를 찾아서 헤엄치다가 엄마 북극고래를 만났네요. 이렇게 북극고래 가족들도 그려줄게요. 고생대를 대표하는 생물 중 하나인 삼엽충이에요. 편평한 생김새고 지금은 화석으로 만나볼 수 있는 바다 생물이랍니다. 지구상에 현존하는 가장 큰 동물, 대왕고래예요. 이름에도 대왕이라는 글자가 들어가는 거 보면 얼마나 큰지 짐작이 가시려나요? 덩치에 맞지 않게 작은 크릴새우를 먹고 사는 대왕고래였습니다.
한번 보면 절대 잊을 수 없는 외모의 소유자, 망치상어예요. 아빠, 아빠, 우리 달리기 시합할까요? 좋지. <laughs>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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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 무시무시한 이빨의 소유자 백상아리예요. 아기 상어도 어른 상어도 크기가 달라도 무시무시한 건 똑같네요. 밑에서 봤을 때의 백상아리와 옆에서 봤을 때의 백상아리의 모습을 그려줄 거예요. 공기물방울이라는 그물을 만들어 사냥을 하는 혹등고래예요. 혹등고래가 점프를 하면 자기 몸 길이만큼 점프를 할 수 있다고 하네요. 정말 높다.
어디 보자. 이번에는 여러 개를 찾았는데요. 먼저 소개할 친구는 걸어다니는 돌 막대기라는 뜻의 바쿨리테스라는 친구예요. 암모나이트 목과의 생물이죠. 맛있는 막대과자처럼 생겼어요. <laughs> 큰 물고기도 꿀꺽 꿀꺽 삼켜버리는 포식자 시파크티누스예요. 컬렉타 피규어에도 날카로운 이빨이 잘 표현되어 있네요. 손가락을 한번 넣어볼까요? 아, 야야야야! 바다를 지배하는 포식자 범고래예요. 무리끼리 힘을 합쳐 사냥도 하는 똑똑한 친구들이죠. 무리를 지어다니는 돌고래예요. 귀여운 외모로 점프 점프! 점프도 잘하는 친구죠. <laughs> 물속에 살았던 파충류 리오플레우로돈이에요. 4개의 커다란 물갈퀴와 날카롭고 강한 이빨. 수장룡이었다고 해요.
뒤뚱 뒤뚱 귀여운 펭귄, 뒤뚱 뒤뚱 뒤뚱. <laughs> 걸어다닐 땐 뒤뚱뒤뚱 느리게 걷지만 물속에서는 얼마나 빠르게요. 거대한 몸집과 달리 성격이 아주 온순한 고래상어예요. 이렇게 멋진 고래상어가 멸종위기종이라고 하니 우리도 바다 생물들을 위해서 스스로 할 수 있는 작은 실천들을 해보아요. 그리마마는 오늘부터 일회용 줄이기에 동참해야겠어요. 원시거북이라는 뜻을 가진 아르켈론이에요. 바다거북과 비슷한 생김새지만 등딱지가 딱딱하지 않다고 하네요. 입은 새부리를 닮아 딱딱하고 끝이 뾰족한 꼬리가 특징이에요. 까꿍. 거봐요. 바다거북과 어딘가 닮은 듯하죠? 다랑어와 닮은 리드시크티스예요. 플랑크톤이나 작은 어류들을 먹었다고 해요. 이빨고래 중에 가장 큰 향유고래예요. 전체적인 몸 색깔은 어두운 회색이지만 나이가 들수록 흰색에 가까워진다고 해요. 엄마, 어디 갔다가 오셨어요? 사라진 줄 알고 놀랬잖아요.
갑옷을 입고 있는 것 같은 생김새, 둔클레오스테우스예요. 육식성으로 크기도 크고 강력한 이빨을 지니고 있어서 고생대 바다 포식자로 군림했다고 하네요. 티라노사우루스보다 무는 힘이 셌었던 플리오사우루스예요.
내 이빨 좀 보라고. 무시무시하지? 으하하하하.
플리오사우루스까지 그려주면 완성! 자, 오늘 만나본 친구들까지 다 그렸으니 빈 곳에 그리마마 마음대로 그려볼 거예요. 그리마마는 그림 그리는 시간이 제일 좋거든요. 오늘은 고대 생물들부터 현존하는 바다 생물들까지 만나보았어요. 어땠나요? 즐거웠나요? 즐거웠다면 구독 꾹꾹, 좋아요 꾹꾹! 그럼 다음 시간에는 더 재미있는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그럼 안녕! 바이바이!